뉴스와 인물 순서입니다. 목포에 있는 아동복지시설인 공생원은 국경을 뛰어넘는 사랑을 보여준 윤학자 여사의 뜻을 수십 년째 이어가고 있습니다. 유엔 세계 고아의 날 제정도 추진되고 있는데요. 고석규 목포대 교수와 함께 공생원의 역사, 문화적 의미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네, 목포에 있는 공생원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. 어떤 시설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.
예, 뭐 옛날 이름이긴 합니다만 고아원이라고 하면 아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이 목포 공생원은 1928년에 윤치호 전도사라는 분이 이 부모를 잃은 7명의 아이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시작을 했고요. 이른바 그 윤학자 여사가 이 다우치 치스코라고 하는 일본인 여성이었는데, 1936년에 이쪽에 이제 음악 봉사를 하고 오죠. 그 다우치 여사는 이제 음악 선생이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아이들과 인연을 맺게 되고 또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윤치호 전도사와 결혼을 함으로써 본격적인 공생원 운영에 나서게 됩니다.
이게 1920년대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우리 역사랑 정말 함께 했다고 볼 수 있는데 목포 공생원이 한국 사회복지의 뿌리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.
예, 전남에서는 최초로 세워진 기관이라고 볼 수 있고요.
네.
이 공생원은 이제 아동복지뿐만 아니라 지금은 장애인 복지, 그리고 나아가서 일본에서는 그 재일동포 노인들을 위한 그 노인 요양시설을 운영하는 등 이 복지 부분에서 아주 선도적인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이런 복지적인 일 외에도 유엔 세계 고아의 날 제정이 4년 전부터 추진 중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떤 취지인가요?
예, 윤치호 전도사의 신념이 있습니다.
네.
사랑이 있는 한 인간의 내일은 걱정이 없다. 또 한편으로는 이 고아가 없는 세상을 만들 수는 없겠죠. 알다시피 질병이라든가 재난, 전쟁 이런 것들을 인해서 지금도 세계에서 많은 고아들이 발생하고 있어요. 한쪽 부모가 없는 고아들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 1억 5천만 명 정도라니까 굉장히 많은 고아들이 발생하고 있는데, 고아가 없는 세상은 없을 수 없겠지만 고아가 행복한 세상은 만들 수 있겠다.
네.
이것이 윤치호 전도사의 뜻이었고, 특히 우리나라도 6.25 전쟁이라는 걸 겪었고 거기서 많은 그 고아의 어려움들을 잘 이해하고 있는 나라이고, 또 한편으로는 지금 세계 11위의 경제 대국이 되지 않습니까?
네.
여러 가지로 요즘 경제 형편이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지위는 우리가 놀랄 만큼 높은 돼 있죠. 따라서 그 지위에 걸맞는 세계적인 책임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그런 점에서 세계의 고아들을 위하는 그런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는 그럴 때가 되지 않았나. 그리고 유엔에서 지정한 그 여러 가지 기념일들이 있습니다.
한 100개 정도 되는데 아직까지 고아의 날은 없어요.
네.
그래서 이 윤학자 여사 탄신 그 100주년을 계기로 해서 이런 유엔 세계 고아의 날을 제정함으로써 어느 지역에서 태어났건 만일에 고아가 된다면 세계적으로 어떤 평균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어야 이 지구적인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유엔 세계 고아의 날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본격적으로는 2012년부터 추진을 했고요. 지금 이제 백인위원회도 구성하고 새롭게 조직위원회도 재편하고 해서 대체로 한 2018년 정도를 목표로 이 세계 고아의 날 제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세계 고아의 날 제정이 좀 현실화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렇게 됨으로써 이게 고아들을 위한 여러 가지 그 제도가 완비되고요.
네.
또 유엔의 고아의 날이 제정이 되면 이제 각국으로부터 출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고 그런 것들이 복지기금으로 전용됨으로써 전 세계 고아들의 평균적인 그 환경 수준을 상승시킬 수 있을 겁니다.
네. 네, 그렇다면 유엔 세계 고아의 날 제정을 위해서 시민들이나 또 지자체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지금 윤학자 여사의 고향인 그 고치현, 그리고 또 그 제2의 고향인 목포에서 윤학자 여사의 그 탄신 기념과 이런 것들을 계기로 두 지역이 함께 유엔 세계의 날 제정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 도의 그 이낙연 지사께서도 지난번에 고치현을 방문해서 이런 자매결연에 대한 그 논의를 했고, 그래서 올해 10월 그 31일 날 자매결연을 체결하기로, 그래서 그날 뜻깊은 행사가 있을 겁니다. 일본과의 관계는 늘 껄끄럽지만 이 공생원에서의 윤학자 여사의 활동을 통해서 이 한일 교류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주요한 그 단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유엔 세계의 날도 목포가 중심이 돼서 추진하게 되면 사랑의 도시로서의 목포의 이미지를 높임으로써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의 그 십시일반의 도움이 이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고, 또 목포에는 이 목포 공생원 외에도 다양한 복지시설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공생원 이외에 많은 복지시설에도 관심을 함께 가져줌으로써 진정한 사랑의 도시가 될 수 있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마지막으로 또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공생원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